인사.
안녕하세요, 산이에요.
오늘은 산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산에서 누가 더 멀리 가나를 할 거예요.
근데 시작 동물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정해.
이긴 사람이 정한 동물로 해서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가장 멀리까지 간 사람이 오늘의 경기의 승자가 될 겁니다.
예.
일단 가위바위보를 해볼까요? 가위, 안 내면 술 거, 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가위, 진, 안 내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네, 시우가 이겼습니다. 산독수리로 할게요.
산독수리면 바로 지금 그냥 시작을 해도 되겠네.
그냥 독수리야. 사바나 독수리야지.
아, 그래? 그러면 산독수리로 가보겠습니다.
산독수리 중에서 제왕독수리 멸종위기요. 쌈부터 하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길 거? 오, 멋져, 멋져.
그동안 숨겨뒀던 파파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빠, 아빠, 갈아타도 되지?
네.
뭐야?
조그만 써니에게 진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매치는 잡으면 잡을수록 좋아요. 난 라마가 좋아.
라마는 무조건 날 수 있습니다. 날아 날아!
저쪽이다.
오!
좀 무스도 좋아요. 왜 그냥 무스. 오, 위험한 무스네.
무스 좋, 좋지 않냐?
어, 근데 너무 빨, 제일 처음엔 좋은데 화나서 빨라지면 안 좋아. 빨라지면 초콜릿 무스 내가 좋아하는 거.
춤을 추러, 어, 춤을, 춤을 못 춥니다.
아, 이천육백팔십팔이 최대.
이천육백구십입니다. 파파가 좀 왕의 면모가 있죠.
뭔 소리야? 곧 죽겠구나.
안 좋네. 설마 내가 아빠가 나가 못하네. 역시 라마야 고맙다.
야, 갈아타도 되는 거였잖아? 속았네. 아, 세상에!
파파는 천이백삼십일, 천이백삼십일, 이천육백구십쯤이야. 쉽죠?
실패. 아,
왜? 난 곰이 좋아.
왜? 몸매가 비슷해서?
응?
그럼.
몰라. 느리고,
음.
느리고, 동물도 먹을 수 있어.
혹시 많이 먹을 수 있어서?
내가 아빠처럼 폭식은 안 해.
파파는 폭식을 안 합니다. 다만 배가 많이 나와 있을 뿐이죠.
배도 나오고 폭식도 합니다. 오, 무스 탈라고 했는데! 라마가 갑자기 싫어졌어.
파파는 몸무게가 아주 가볍습니다.
몇 킬로인데?
비밀이에요.
무거워서 그래요.
놀아라! 아, 갈아탈 수 있었지? 갈아탈 수 있다, 갈아탈 수 있다, 갈아탈 수 있다. 삼천을 아직 못 왔습니다.
내가 부활을 안 썼어.
아마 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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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라! 빡! 아! 아슬아슬.
부활의 기회를 안 썼습니다.
말,
방금,
절벽위를 걸어간 것 같아.
어.
춤을 추고 있습니다.
이, 뭐야.
끝. 잠깐 동안
잠시만. 삼천육백일.
춤을 췄습니다. 파파의 실력을 보여드리죠.
에이, 아빠. 이 층도 못 가네, 지금. 아빠가 한 걸로.
<laughs>
어떻게.
왜 몸을 들썩거리냐? 이 녀석아.
안 그랬는데? 야크, 야크.
야, 끝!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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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내 야크 안 좋아. 펄쩍펄쩍 뛰어다녀서 동물 잡기가 힘들어. 방향 조정도 안 돼, 제가. 그래, 그래, 잘했다, 야크야.
아.
야크 잘해.
잘한다.
잘하지? 그럼.
말고 야크.
뛰어, 뛰어. 뛰어. 날아.
아빠 아기 같아.
날아라. 날아라. 아빠는 날아는 게 좋아요. 어, 제우스.
아, 제우스. 제우스 모습 보기가 힘드는데. 다시.
아이! 점프를 했는데.
음, 쉽게 가. 아, 삼천육백일. 쉽지. 아슬아슬하게. 그는 너무 위험해.
얼굴, 얼굴, 얼굴.
아, 불편해!
<laughs> 오. 곧! 오, 곰이 곰을 잡아먹어?
어.
몰랐네.
알고 있었으면.
오, 왜 안 죽어?
오, 통과했어. 아. 느린, 아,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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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아이.
야크 필요 없어. 절벽에선 야크가 너무 위험하단 말씀. 아무것도 아니다.
오, 곧, 곧, 아, 아깝습니다.
부활이 있어.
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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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네.
추네요. 신나게 춤을 추고 있군요. 오, 기록을 다시 갱신할 것 같습니다.
신기록! 갱신!
오! 아, 삼천구백을 왔습니다.
삼천구백일, 삼천구백일을 못 깨는군요.
또시!
아, 왜 이래.
아빠 못하잖아. 또시.
어?
육백이십. H 삼천구백일. 또 깨겠어.
부활해서 아빠 육백이십 갔다고?
어. 아니, 독수리.
<laughs>
나쁜, 나쁜 독수리. 이, 이 라마 탓을 하면 갑자기 라마가 돌변해. 응, 염소만 타.
오늘도 내기를 정한 게 없으니까 꿀밤으로 하겠습니다. 강하게. 봐주기 없기. 세게 때리기. 오늘 써니가 시험을 치고 왔는데요. 아주 잘 쳤답니다.
근데 점수는 안 나왔어.
아마 파파가 생각할 때는 한 육십오 점. 그치?
몰라. 그건 아무도 몰라. 선생님 빼고. 아니, 이 나쁜 배신자 야크.
예상하는 점수가 있다면 몇 점일까요?
나?
음.
당연히 백.
아, 바라는 거 말고,
예상하는 거?
어,
한 구십?
구십 점?
응.
몇 개 어려운 게 있었나 보네?
몰라? 땡한 건데.
<laughs>
근데 어려운 건 없었어.
얼굴, 얼굴, 얼굴!
아니!
독수를 탔어야지! 빡! 빡! 아!
신기록 갱신! 아, 사천이십사.
아! 다행입니다, 그나마.
오, 또 신기록 갱신.
이 정도는 파파가 넘길 수 있습니다.
아, 또 신기록 갱신이야.
여기서 파파가 마지막으로 하고 마지막 정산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역전을 할 거걸랑.
몇 개는 한 번에 많이 가면 돼.
파파 독수리 한 마리 타고 이천 미터도 간 적이 있는데.
그건 나잖아, 공비행기 잡을 때.
아빠가 잡았는데?
아, 씨는 내가 잡았어. 아, 못 때린다.
아, 왜 이래 <laughs> 진짜.
끝이다. 이거 백 퍼센트 기록 못 깨.
<laughs> 아, 왜 이래 이거.
기록 못 깬다. 야크, 야크. 하나, 하나. 어, 역시.
어? 독수리 지나가 버렸어.
아빠가 터치를 안 한 거야. 천이백. 파파가 제일 높은 게 이천백사십이고, 써니 제일 높은 게 사천이십사예요. 얘 딱밤을 맞을 차례입니다.
잠시 살살 때려주면 안 될까?
안 돼.
어?
안 돼. 몇 대, 몇 대, 몇 대.
살살.
알았어, 살살.
다섯 대. 아!
야!
아! 아! 아!
아빠가 울어요.
인사해야지. 파파를 때린 소감이 어떻습니까?
재밌어요.
재밌습니까?
예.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밤 되시고요.
예.
안녕.
예. 안녕.